여러분 사랑하고 계십니까? 사랑하고 계세요? <laughs> 얼마나 사랑하고 하시는데요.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잘 모르죠. 근데요, 대학생 2,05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어디서 했냐면 알바몬에서 했어요. 알바몬 뭐죠? 아르바이트 대학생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알바몬에서 대학생 2,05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평소 부모님께 하지 못하는 말 베스트가 뭘까요? 평소 부모님께 하지 못하는 말 베스트. 그리고요, 대학생이 꼽은 지금까지 부모님께 못했던 말, 못하는 말, 못하는 말이군요. 못하는 말. 한번 띄워주실래요? 평소 부모님께 하지 못하는 말 베스트. 첫 번째가 뭐라 나와? 잘 안 보이죠? 지금 노안이 오시고, 예, <laughs> 눈이 집체 오셔가지고 작죠? 첫 번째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랑해요. 예, 사랑해요. 41.3%. 약 한 1,000명에 가까운 인원들이요. 어떻게 한다고요? 부모님께 하지 못하고 있어. 사랑한다는 말을. 여러분들은 뭐 사랑하십니까? 아까 얘기하니까 예, 사랑하죠. 그런데 표현하셨어요? <laughs> 표현하고 계세요? <laughs> 예. 예. 사람이 말로 사랑한다는 마음을 가지는 거하고요, 표현하고는 또 틀립니다. 그래서 평상시 이런 현상이 발생되면 안 되죠. 여러분 지금이라도 전화하셔야 돼요. 오늘 저녁에 우리 시어머니 되시는 분들은 며느리한테 전화하셔야 돼요. 며느라, 사랑해. 사랑해. 그럼 며느리가 어떻게 할까요? 예, 어머니. 예? 그리고 예 하고 그냥 끊을 거예요. 그래놓고 어떻게 할까요? 남편한테 여보, 여보, 어머니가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랑을 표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따라가고자 하는데요. 사랑합시다요. 사랑합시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사랑을 표현을 못했다면 사랑을 표현하시고요. 그건 기본입니다. 기본이고요. 말도 중요하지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해보자 이겁니다. 가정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 얼마 안 남았어요. 가정의 이제 달의 집합이 뭘까요? 6월 1일 수련회예요. <laughs> 우리 총 공동체 가정이 다 모여가지고 뻥 터뜨리는 게 이제 6월 1일, 2일이고요. 이제 올 가정의 주 매주 가는 이제 어린이 주일 지나고 어버이 주일 지나고 이제 성령 강림 주일 지나고 이제 단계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사랑을 폭발하시면서 말로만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요. 입에서 말이 나와야 되고요. 진짜 그 입의 말 통해서 행동으로 나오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런 가정 됩시다. 그런 초원 공동체 되는 귀한 수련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사랑합시다라는 말을 저 개인적인 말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귀한 은혜의 시간을 받고요. 그 사랑을 회복하시고요.
그 사랑을 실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말씀 속에서 한번 말씀의 의미를 한번 볼까요? 먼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여러분을 사랑하시네요. 사랑하는 자들아. 부르시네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그런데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한다는데요, 서로자를 딱 붙였네요. 어떻게 한다고요? 혼자 사랑이 아니야. 나만 사랑하는 짝사랑이 아니야. 오늘 부부간에도 이 날라리 이렇게 같이 오시고 앞뒤로 앉으시고 있는데, 또는 좌우측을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좌우측 한번 눈빛 교환 한번 합시다. 눈빛 교환. 예, 예. 혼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해. 예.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네요. 혼자 사랑하지 마라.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요, 그 뒷단에 다 무대 정의를 해주네요. 사랑은, 그 사랑은 뭘까요? 원어적으로 따다봐야 되겠네요. 저기서 말하는 사랑은 뭘까? 저 사랑은. 그래서 오늘 그 의미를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은. 이제 헬라어적으로 원어적으로 보면 사랑이라는 단어, 우리는 사랑 하나에 다 들어가 버리잖아요. 근데 네 가지 단어로 표현합니다. 첫 번째는 에로스, 남녀 간의 사랑을 얘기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 남녀 간의 사랑 해보셨어요? 여기 보니까 거의 다 해보신 분 같은데, 예, 청년들 몇 분 빼고 <laughs> 예, 그분도 해보실 수도 있죠. 예, 다 할 수 있는데 남녀 간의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이런 게 없죠. 눈 돌아갑니다. <laughs> 저는 우리 집사람하고 첫사랑을 기억하면요, 예, 제가 이제 군사 교육을 받고 있을 때 우리 집사람이 간호 대학을 이제 다니면서 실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 그때 이제 <laughs> 사복을 입고 다 걸어오는데 정말 이렇게 꽃사슴 한 마리가 펄쩍펄쩍 펄쩍 펄쩍 뛰면서 <laughs> 예, 예레미야 애가처럼 <laughs> 펄쩍펄쩍 뛰면서 오늘 꽃사슴처럼, 아, 왜 이리 그렇게 막 눈이 돌아가 이렇게. 다른 여자들은 안 보이지가 않아. 그막 다 보여. 그런 남녀간의 사랑. 웃으신 분들은 다 해보셨고요. 지금 심각하신 분들은 눈이 돌아갈 정도 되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 계신데요. <laughs> 두 번째는요, 필리아 사랑이라고 있네요. 필리아라는 단어를 썼어요. 뭐죠? 친구 간의 사랑. 저희 막내 아들이요, 요즘 집에 안 들어와요. 아니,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늦게 들어와요. <laughs> 날마다 친구랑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확인 점검을 하고 이제 또 집에 또 CCTV를 설치해놔가지고 몰래 감시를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예, 이게 방에 설치한 건 아니고요. <laughs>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집 현관 앞에, 현관 앞에 이렇게 하는데 친구가 요즘 군대에서 나왔나 봐요. 그래서 너 학교 생활 좀 잘해라. 그러니까 아, 요즘 친구들이 군대 가서 계속 휴가를 나와가지고요, 제가 바빠요. 그래. <laughs> 친구 아니면 그냥 나머지 다 필요 없어. 그 시기에는 친구밖에 없어. 세 번째는 어떤 사랑이 있을까요? 스트로게라는 단어가 있대요. 그 여러분 아시는 부모의 사랑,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나의 자궁에서 나온 내 자식, 얼마나 좋아요. 저는 어머니 사랑, 부모님 사랑 모르다가요, 예, 제가 첫 딸을 낳는데 왜 이리 이게 <laughs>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것 같아. 나중에 한 10년, 20년 지나서 그 사진을 봤는데 아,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았어요. 우리가. <laughs> 여러분도 자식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제가 정교회에 있을 때 구역별로 모임을 갖고 이제 기도 이제 할 걸 다 봤거든요. 이게 이제 구역 모임 끝나고 나면 다 기도를 받아보면 한 60에서 70%는 다 자식에 대한 기도야. 자식에 대한 기도. 제가 이제 분석을 해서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보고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럼 딱 하면은 한 60, 70은 자식에 대한 기도고 두 번째가 건강. 건강에 대한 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 사랑이라는 그 세계에 있는데 오늘 이 단어는요, 오늘 사랑은 하고 하나님이 시작하셨잖아요. 이건 아가페입니다. 아가페. 이렇게 기록되어 있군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라고. 교회 용어 사전에 그대로 제가 발췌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이걸 풀어놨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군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첫 번째, 받을 자격이 없어야 돼. 그래야 이 사랑을 받을 수 있어. 아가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걸 기억하십시오. 일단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무조건적으로 베풀어주는 사랑입니다. 오늘 이 사랑을 깨달아야 됩니다. 제가요, <clears throat> 목사 고시를 보려면요, 제가 목사 1년 차잖아요, 지금. 찐삥 목사입니다, 제가. <laughs> 아주 그래서 엊그저께 제가 저게 목사 고시를 보면 면접을 하거든요. 그때 묻더라고요. 네, 앞에 계신 목사님들이 묻더라고요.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이 누구세요? 라고 묻더라고요. 옆에 있는 이제 동기생들, 저보다 나이는 어리죠. 답변하는데 막 유명한 목사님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답변했어요. 저희 고향 바로 옆에 한 20분 거리에 애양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손양원 목사님을 제가 가장 존경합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시길래 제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사람이 누구나 사랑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이 시간 목회자로서 사랑에 대해서 설교하지만요, 그 사랑을 진짜 실천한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 손장욱 목사님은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의 자식까지 사랑한 그 사랑, 내가 그 사랑을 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얼마나 <laughs> 어렵습니까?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렵죠. 그래서 어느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본받고 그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다. 흉내라도 내봐라. 흉내라도 내봐라. 그 예수님이 하신 그 사랑 흉내라도 내봐라. 그러면 기적이 일어난다. 오늘 그 사랑을 찾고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실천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오늘 말씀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따라해 보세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라. 그게 첫 번째입니다. 내가 아가페 사랑을 깨닫고 아가페 사랑의 속에 들어가고 싶다. 오늘 이 시간 죄인임을 자복하십시오. 아까 아가페 사랑의 단어에서 뭐라고 나왔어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 그에게 주어지는 무한적인 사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내가 받을 자격이 없어야 돼. 그래야 이 사랑이 와요. 내가 죄인이어야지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내가 죄인도 아닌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렸다는데 내가 죄인이 아닌데 그 사람이 매달린 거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 쉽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람과의 싸움도 잘 분석해 보세요. 저는요, 우리 아내하고요, 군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부대 아빠 보안, 엄마 보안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해요. 부대의 얘기를 집에 가서 <laughs> 아내에게 해보니까 이게 보안 유지가 안 돼. 훈련을 언제 가는지 뭘 하는지 막 이렇게 해서 철저히 강조해요. 아내 집에 가서 아빠 보안, 엄마 보안. 그래서요, 나와서 뭐 한 일을 얘기를 안 해요, 집에 가면. 근데 우리 아내는요, 궁금한가 봐요.
집에서요. 주영교회 어때? <laughs> 사역자 옮겼는데 주영교회 어때? 글 안에도 이게 설교하면 말을 많이 하는데 집에서는 좀 조용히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좋지. 아니 좀 얘기해봐. 어때? 뭐 사역 어때? 어때? 장로님 어떠셔? 담임 목사 아, 다 좋아. <laughs> 다 좋아. 그러니까 좀 토라진 것 같아요, 제 아내가. 또 하루는 그래서요, 저 마음 좀 생각을 했죠. 아, 좀 나도 좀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뭐 보안도 아닌데 뭐 주절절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해야지 생각했어요. 네, 제가 이제 보통 출근할 때 교회 올 때 아내를 직장에 데려주고 이제 출근하거든요. 출근하는데 차를 타고 가는데 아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간혹 이제 병원에서 이제 팀장을 하다 보니까 뭐 이제 점검 같은 걸 받고 약간 야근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좀 받으셨나 봐요. 아, 받으셨나? 아, 받은가 봐요. <laughs> 받았나 봐요. 그래서 가면서 차를 타고 가면서 옆에서 계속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본인이 아, 요즘 너무 힘들고 점검이 나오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이게 그 원장도 지금 약간 좀 스트레스 받게 하고 일을 짜증 난다고 막 하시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라 그래가지고요. 얘기했어요. 여보, 성경에 뭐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참고 모시는 사람 잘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사랑으로 실천하고 그래야지. 이렇게 우리 아내가 뭐라 그랬냐면요. 여보, 조용히 하세요. 사극 드라마의 <laughs> 대왕 대비 마마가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입 다물라. 예, 바리새인이 바울을 보고 저 주둥아리를 쳐라. 그거하고 똑같은. 아, 이 얘기를 <laughs> 허락을 해가지고, 아, 하지 마라. 저런, 자, 안에서 뭐라 그러고, 또 이제 옆에서 도와주고 옆에서 좀 해주려고 얘기를 했더니 또 뭐라 그러고. 지극히 작은 거지만요. 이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싸움이 일어납니다. 너가 엊그저께 얘기하라 그랬잖아. 얘기하라며. 내가 여기서 지금 남성분들이 지금 웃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 같아요. 보니까. 예. 그러면 저 남성분들의 입장에서는요, 아무 잘못이 없죠. 뭐가 잘못했어? 그 말이 틀린 거예요. 이거 힘들다 그러니, 예, 성경적으로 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잘 다독이려고 그랬는데, 예, 또 뭐라 그래 버리고, 또 조용히 또 있고 싶은데 또 뭐라 그래 버리고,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아무 잘못 없죠. 나는 순간적으로 그냥 갑질에 당한 거죠. 을 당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일어납니다. 근데 저는요, 여러분 같이 동조하는 남편들은 진짜요, 이 시간 깨달으셔야 돼요. 누가 잘못한 거예요? 남편이 잘못한 거예요. 왜 잘못한 거예요?
눈치가 없어, 눈치가. 눈치가 없어, 눈치가. 예, 말할 때는 말을 해야 되고, 그렇죠. 예, 조용히 들으면서 호응을 해줘야 할 때 호응을 해줘야 하는데 눈치가 없어. 힘들다 그러면 아이고 정말 힘들어. 아이고 어떻게 내가 뭘 도와줄까. 아이고 진짜 힘드네. 힘들겠네. 아, 그놈의 원장이 왜 그런단가? 그러면서 이렇게 쿵짜작 쿵짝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해주기를 원하는데 눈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엉뚱한 소리가 돼. 그 말이 맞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틀리게 된다 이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스갯소리로 얘기해서 집중을 시켰습니다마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들이 싸우고 갈등하는 이유, 내가 죄인임을 생각하지 않아. 내가 잘못이 하나도 없다 생각해. 니만 잘못했다. 상대방 입장에서 얘기를 생각해 줄 가치를 이 사람은 왜 그럴까 얘기할 생각을 안 해요. 오늘 이 시간 작은 거지만요. 이 작은 거에서 시작해서 이것이 점점 커집니다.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 다 섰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다 보니까 죄가 없어. 이 사람은 아무 죄가 없어. 근데 사람들은 못 박으라 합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지휘관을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뭔가 정치적 결단을 한 거예요. 아, 예수를 대충 해서 매를 한 후려 갈겨가지고 반 만신창이가 돼서 이 사람들한테 다 내어주면 대중이 그걸 보고 만족하겠지. 그래서 채찍을 때려버리고 이렇게 해서 만족하려고 내놨는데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은 바라바를 보내주라. 바라바를 보내주라. 바라바가 어떤 자입니까? 살인자이자 사형에 처해서 마땅할 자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와 하는 거죠. 바라바는 뭐 순식간에 자기도 어찌된 영문인지 모른 채 구원을 받아버린 거예요. 오늘 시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바라바가 바로 너다. 깨닫지 못하게 나는 구원받았어. 그러나 돌같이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잊어버려. 삶 속에서 아무렇지도 않은 듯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아가페 사랑을 선포하십니다. 먼저 죄인된 나를 자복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잘못이 없다. 내 가정에서 당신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내가 이 모양 이 꼴이다. 나의 청춘 돌려다오.
교회도, 교회에 있는 모든 것들도 마음에 안 들면 떠나버립니다. 자기 잘못을 생각하지 않아요. 조금이라도 빗나가면 내가 맞기 때문에 너는 틀리고 너가 죄인이지 나는 죄인이 아니다 생각하기 때문에 갈등과 분열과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 아가페 사랑을 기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오늘 이 시간 내가 먼저 죄인됨을 자각하십시오. 그리고 죄인된 눈으로 다시 한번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그 사람을 내가 험담하진 않았는지, 그 사람을 내가 오히려 더 정죄하지 않았는지. 이러한 아가페 사랑은요, 반드시 체험해야 돼요. 체험해야 돼요. 오늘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4장 7절 말씀 보면 후반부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알고. 이 알고라는 단어가요, 알고라는 단어를 원어적으로 풀어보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체험적이고 관계적인 관계에서 알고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체험해야 돼. 내가 체험해야 돼. 그 십자가 사랑을. 저도요, 어려운 시기였고 진급이 누락되면서요, 한 사람을요, 또 꼭 그 사람 때문에, 그 새끼 때문에 내가 진급이 안 된 것 같아. 그래서 완전히 내가 증오를 했어요. 용서하지 못하겠더라고. 난 열심히 하는데. 사실 그런 마음이 다 용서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그런 어찌 보면 원망하는 마음, 저주하는 마음, 욕하는 마음이 속에서 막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가 용서하지 못하는 너를 내가 용서하노라. 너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너 자신을 나는 이미 용서했노라. 그거에 저는 꼬꾸라졌습니다. 오히려 그를 통해서 제가 진짜 십자가 사랑을, 십자가의 그 죄인됨을 체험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나의 속에 있는 가득한 미움들. 여러분의 인생 살며 지금 오면서 혹시 서러움 받은 적이 있습니까? 또 부모를 통해서 혹시 또 상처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또는 주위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을 증오하거나 멸시한 적이 있습니까? 또는 남편을 또는 아내를 또는 자식들의 관계에서 오늘 이 시간 다 십자가 사랑 안에서 품어버리십시오. 먼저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 주시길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랑에, 그 십자가 사랑이 내게 들어오는 겁니다. 저도 그런 사랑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사랑임을 알 때, 다음 잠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다. 오늘 이 시간 그 아가페 사랑을 여러분 하고 싶습니까? 그 사랑이 하나님입니다. 내 마음속에 사랑을 가지는 자, 하나님을 품은 자이심을 믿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오늘 이 시간 진정한 아가페 사랑을 하나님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시발점은 뭐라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구세주로 믿는 그 거듭남의 그 순간부터 사랑이 시작된다. 그걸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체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나의 형상대로 만든 그 본연의 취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창조주의 그 목적을 생각하면서요, 오늘 이 시간부터 자그마한 그 미움을 없애버리고요, 사랑을 꽃 피우면서요, 자식을 다시 바라보고 부모를 다시 바라보고 남편을 다시 바라보고, 바라볼 수 없다면 바라보지 마시고요, 그 사람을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래서요, 하나님으로부터 상대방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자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하나님을 체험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임을 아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끝으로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다짐하세요. 이게 아가페 사랑을 하는 그것은 첫 번째, 내가 하나님을 죄인됨을 자각하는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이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명령이다. 명령이다.
신명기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동시에 한번 띄워주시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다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엊그저께 안수 받기 전에 노회, 또 여기 와서 노회 면접을 받습니다. 안수 면접이에요. 심사 면접. 아까 전에 말한 심사 면접, 아니 고시 면접이고 이건 또 안수 면접을 봤어요. 면접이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어요. 면접을 봤는데 그 면접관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전도사가 이제 목사의 직함으로 바뀌는데 바뀌는 가운데에서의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달라진 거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인간이 보기에 뭐 전도사 목사지 하나님 보시기에 콜링하는 그 순간, 모세가 떨기나무 불빛 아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순간 사람이 틀려집니다. 그런 마음에 안고서야 제가 뭐 <laughs> 군생활 하다가 이렇게 들어왔겠습니까? <laughs> 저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저는 그때 콜링을 받을 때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너를 지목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아들이라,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의 콜링을 받고 그 순간 국가의 민족에 충성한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했고 변함이 없으면 되겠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면접관 중에서요, 목사님인 것 같은데요, 좀 뭔가 피식 웃으시더라고요. 피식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나는 진심으로 얘기했는데 그분은 뭔가 이게 얘가 좀 오버해서 얘기한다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것 같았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날마다 십자가 십자가 하고 날마다 말씀 받고 이렇게 하니까요, 뭔가 꽂히지 않아. <laughs> 사실 때로는 획일화 돼가지고 무뎌져 버렸어. 진짜 예전에 진짜 십자가 앞에서 붙잡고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기도했던 그 시절이 조금은 변질돼 버렸어. 조금은 나약해졌어. 나는 진심으로 얘기했는데 그 사람은 <laughs> 뭔 충성이야 <laughs> 막 그런 식이야. 내 느낌상. 사람 이제 뭐 좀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어느 정도는 연륜이 있으시니까요. 딱 보면 알잖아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명령입니다.
나하고 관계없는 명령 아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진짜 하나님이 사람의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사랑을 실천하셨던 것처럼 어려움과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한번 그 십자가 사랑 흉내라도 한번 내보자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 명령의 지상 가지를 여러분 심령 속에 다 붙잡고 가정에서 그 사랑의 꽃을 피우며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가운데에서 더욱이 우리 주연 공동체 가운데에서 수련회를 통해서 그 사랑이 흘러 들어가는 넘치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귀한 여러분 되십시오. 그런 귀한 가정 같이 하도록 노력합시다.